나 유키라고 온 사람이야. 까불지 마. 해볼게, 해볼게, 해볼게요. 귀여운 옥펑태기. 귀여운 옥뻥이 귀여워. 옥뻥이 귀여워. 옥뻥이가 돼지로 그리냐고? 그것이 옥뻥이니까! 옥뻥이가 말랐다고 생각해보세요. 어울리는지. 만약에 여기서 홀쭉하게 볼이 패여가지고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해봐요. 몸도 심지어 살도 없어. 누나, 누나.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통통한 것이 귀엽지. 뼈다구. 나뭇잎 시들어서 이미 날아가 버렸어. 나뭇잎 시들었어. 통통한 채 얼마나 귀여워요. 빵실빵실하고 든든하고 말랑말랑하고. 어? 소리 너무 큰데? 방금 귀 아프셨죠? 아닌가? 나만 아팠나? <clears throat> 이게 시작 장면이라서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
와, 옥붕이다.
옥뻥이니? 옥뻥이 차은우 닮았네? <laughs> 뭐야, 너 내 녀석. 너 원래 이런 얼굴이었어?
啊，等一下，就是你。
왜? 아니, 왜 그러세요? 아까 그 아줌마다.
阿汉，你若阁毋来，紧带我走，我无想欲蹛踮遮。
근데 좀 귀엽게 생기심.
好，那我走了，阿姨你保重。
嗯，
아이니 좀. 어? 어이구, 뭐야, 그림자가 지나간 건가?
伊伫咧共我看，伊无予我走，伊爱我留咧。
阿姨，阿姨，你不是在等你儿子吗？
我知影毋对，歹势啦。
怎么会过来？
啊，等一下，
안 돼, 여러분.
就是你。
刚刚那是什么？
나 알았는데, 아이씨.
아, 근데 나 두 바퀴 더 돌고 오는 줄 알았는데 두 바퀴째 놀래네. 어이씨, 심장 120까지 뛰었어. 아이, 미친. <laughs> 제발 절대 멀미 없어라. 어, 초보자로 할까? 어때요? 스토커가 보통 맛인 것 같긴 한데 나 근데 멀미가 좀 있을지도 몰라서 좀 무섭기 때문에 초보자로 할까요? 초심자 및 스토리에 관심이 더 많은 플레이에게 적합합니다. 초보로 하자. 나 아직 무슨 게임인지 파악을 못했기 때문에. 중간에 바꿀 수 있나? 바꿀 수 있으면 이걸로 가다가 바꿔도 괜찮긴 한데. 전투 난이도를 대폭 낮췄대. 아, 자존심 상해. 아, 진짜. 스토커를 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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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양초. 나에게 난이도는 멀미일 뿐인데. 멀미만 안 오면 돼. 어머! 어머! 된 건가? 나 상태가 이상해졌는데? 어? 왜 이래? 이거 막 투명해지는데? 아니, 이 녀석. 어, 어떡해! 아! 어, 나 붕대를 쓰고 싶은데 붕대가 출혈을 막아주는데? 아! 아니, 이거. 오. <laughs> 초보자 할까? 좋은 생각이야. 아! 아! 너네 이럴 거야. 나 초보자 난이도야. 까불지 마. 여기도 이 맵도 잘 안 떠. 이 맵도 아까 죽었죠? 요거는 약간 보자. 맵을 탐험을 해봐야 됩니다. 이게 안에만 있는 건가? 여긴 없나? 근데 여기 잘 먹으면 여기 있는 거 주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아, 여기까지 안 걸리는구나. 걸린 데는 여기까지밖에 없어. 아무도 안 먹을 거라 생각하고 뭐 내가 해보자. 아, 총이 안 보이는데? <laughs> 안 돼! 안 돼!
어, 여기네. 하하, 여기 집 몇 개 없는데. 여기가 계단이겠지? 2층으로 가는 전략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여기서 스르륵 먹거나 못 먹거나 에잉 모르겠다. 도망가서 2층에서 여기서 대기 타고 있다가 어제처럼 죽지 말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 탁 여차하면 여기 있는 애들 빵! 1, 2, 3, let's go! 빵, 빠방, 빠방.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아이, 5kill은 못하겠다. 너무 없어, 사람이. 내가 나머지 애들 다 잡으면 5kill이긴 해. 아, 뭐야, 내가 1등 했어. 아, 이게 1등한 차, 아이씨, 1등으로 이벤트 해주면 안 되나? 아, 진짜 뭐야. 생존은 좋은데 킬을 못해. 와, 해냈다! 내가 해냈다! 야! 야, 내가 해냈다! 야호, 이제 안 해도 된다. 야호, 야호. 이제 맘 편하게 일반 게임 해도 된다. 호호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 아, 몇 명 내렸는지 못 봤다. 너 진짜 못 쏜다. 호호호호호. 까불어? 이 녀석. 나 6kill하고 온 사람이야. 까부지 마.
아! Somebody help me! Help me! Help me, please. 미안해. 아! 우리 팀은 왜 다 죽는 거야? 여기 떨어지는 거 맞을까? 잡기가 안 되는데. 아니, 잡기가 안 되는데 반대편으로 했어야 됐나? <laughs> 자, 여기서 잡기가 안 되거든요? 수그려서 잡기? 잡기가 안 돼. 아, 아니면 저기로 내려간 게 아닌 건가? 여기서 잡아볼게. 잡기 안 돼. 어! 여기선 돼. 여기서부터 잡아야 돼. 야, 뭐야. 이거 살짝 옆으로 밀렸네, 한 칸. 뭐야, 한 칸 밀렸다, 이거. 이거 수정해야겠다, 이거. 이거 가운데로 하는 사람은 계속 가운데로 할 거 아니야. 어. 에잉? 약간 그래픽이라던가 이런 부분은 잘 한 것 같거든요. 근데 뭔가 그래서 그런가? 뭔가 아쉬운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여기서 잡는 모션. 이번엔 또 안 되네. 매 판마다 다른 건가? 버그인가? 좀 더 뒤에서 해볼까? 안 돼. 더 뒤에서 해볼까? <laughs> 아니, 왜 잡히질 않아? 여기도 안 잡히고. 어? <laughs> 됐다! 여기였다! 근데 내려가지지가 않는데? 뭐야? 수그린 다음에 해야 되는 건가? 안 되고. 안 되고. 수그리고 해보기. 안 되고. 앞에 보고 해보기. 멈춰! 아니면 키보드를 해보기. 멈춰! 안 돼! 잡히는 데가 없어.
웬만해선 방송이니까 웃어 넘기는데 하나네요.
어, 됐다! 아! 되는데? 아씨, 어떡해. <laughs> 됐어. 여기 떨어지는 거겠죠? 아, 돼버렸네? <laughs> 아이, 돼버렸네. 이거 환불 가면 이걸 피해? 떨어지는 걸까, 아마? 아, 아니야. 여기까지 할까요? 시간을 보자. 시간 2시간 넘었을 수도 있어. 118분! <laughs> 자, 그러면 인사를 하고 가겠습니다.
추억은 사랑을 닮아 남자 돌아보겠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새벽 보내시고요. 게임 같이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곳에 아직 그대가 있어서 그래서 아픈가 봐요.
저는 11시쯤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모두 그러면 잘자. 오기 꿈꿔.
한 번쯤 한 번쯤은 그대도 나 볼까봐 오늘도 기다려요.
안녕. 빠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